이번 시간에는 제가 저번 강좌에서 알려드렸던 LocalMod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들 기억하고 계시죠? 그 영상에 조금 더 보충하는 개념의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해당 프로그램으로 적용되지 않는 다른 local mod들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움직이는 캐릭터에 대한 부분을 다룰 건데요. 요거는 이제 아까 설명드린 대로 프로그램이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직접 수동으로 세이브를 수정을 해야 되는 과정을 거치거든요. 한번 찬찬히 영상 살펴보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면 쉽게 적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나머지 움직이는 local mod에 대해서도 좀 더 쉽게, 또 이제 굳이 그게 아니어도 또 이제 프로그램이 안 되는 local mod를 보다 조금 더 쉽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이번 강좌에 사용될 모드를 한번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애니메이션을 사용하는 모드 중에 요 페이먼 애니메이션이라는 스카니아 인테리어에 움직이는 캐릭터 모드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마찬가지로 들어와 주시면 이렇게 모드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요. 지원되는 트럭 이름이 써 있고 링크 타고 사이트에서 다운받아 주시면 압축 파일 보이시는데 오른쪽 클릭해서 압축 풀어주시고, 풀어주시면 폴더의 구성 요소가 모드 파일, 메모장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메모장 파일은 하나하나 열어봐야 내용이 어떤 게 써있는지 어떤 걸 적용할 수 있는지 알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이제 참고하는 식으로 저 메모장에 있는 걸 하나하나 다 적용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적용 한번 해볼 건데 어떻게 사용되는 것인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요 모드 파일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우리가 이제 세이브를 수정했을 때 그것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유로트럭 메인 폴더에다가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 파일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 모드 파일을 제외하고 요 안에서부터 메모장에 있는 경로에 맞춰서 복사를 해서 넣어주면 되겠죠? 파일 하나 열어볼까요? 그러면 여기 있네요. 홈에 요 선에 뭐에 이렇게 보면 모드 파일 폴더 안에 있고요, 있고요, 있죠? 요거를 이제 여기부터 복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복사해서 유로트럭 이렇게 홈이 이제 유로트럭 폴더라고 말씀드렸죠. 요 안에 이제 여기 저 같은 경우는 미리 해당 모드를 적용한 적이 있어서 다른 프로필로 교체를 했지만 잔여 파일이 여기 남아 있어요. 그 점을 참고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복사해서 요렇게 자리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이브를 콘솔 명령어까지 쳐가지고 적용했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럼 이제 세이브 하고자 하는 세이브를 우리 전에 앞서 설명드렸던 프로그램으로 한번 열어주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모드는 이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없지만, 적용이 되지 않지만 요걸 이용해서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할 건데, 우리가 그 중에서 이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곤 툴에 들어가시면 우리 세이브 파일을 메모장으로 수정할 수 있게끔 암호화를 풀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요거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세이브 파일을 선택을 하라고 그러죠. 적용하고자 하는 세이브 파일 선택해 주겠습니다. 제가 만든 거 게임 파일을 암호화를 풀어주셔야 돼요. 자, 풀렸죠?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오늘은 해당 프로그램을 사용할 일이 없고요. 자, 적용하기 위해선 유로트럭에 아까 파일 복사했고 프로필 들어가서 방금 암호화 풀은 세이브 파일 열어주시는데, 연결 프로그램은 메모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작업하기에 워드패드가 편하다는 걸 추천을 드려요. 워드패드 열어주시고 조금 기다리면 이렇게 인식이 되죠? 자, 그러면 우선 요거를 적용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브를 열었어요. 처음 적용하시는 분이라면 막연할 겁니다. 아, 나는 프로그램으로 해봤는데 편집은 안 해봤는데 잘할 수 있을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요 메모장 파일 하나하나 다 하는데 하나하나 한번 짚어볼 거예요. 우선 현재 내가 적용하고자 하는 트럭을 탔을 겁니다. 스카니아 트럭을 탔을 거예요. 그러면 그 트럭에 대한 정보가 어딘지를 알아야 됩니다. 한번 찾아줄게요. 단축키 컨트롤 꾹 누른 상태에서 F 깔짝 눌러주시면 찾기 나옵니다. 여기에 my 쳐가지고 검색을 해줄게요. 계속 엔터 누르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요렇게 제가 지금 타고 있는 트럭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럼 요거를 컨트롤 C 해서 복사해 주시고 컨트롤 F에서 다시 한번 찾기 해주시면 현재 트럭을 몇 대 갖고 있다고 나오고요. 그 중에서 세 번째 있는 트럭이다. 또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여기 vehicle로 시작되는, 여기는 이제 이 위에까지는 다른 트럭이고요. 요 vehicle로 시작되는 곳이 현재 타고 있는 트럭 되겠습니다. 내려보시면 스카니아죠. 여기에 현재 타고 있는 요 트럭에다가 액세서리를 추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vehicle add-on accessory 하고 요거 있는데요. 요거 통째로 복사해 주시고 요걸 어디다가 붙여넣기 해야 될까요? 그러면 기존에 요 스카니아 트럭에 없으면 그냥 추가를 해야 되지만 있으면 겹치기 때문에 찾아야 돼요. 보면 set glass라고 있죠. set glass를 복사를 해서 컨트롤 F에 현재 요 트럭 있는데 체크 한번 해주시고 눌러주시면 안 나오죠. 다시 이름으로도 한번 검색해 주는 겁니다. 이름으로 안 나와요. 자, 이름으로 안 나오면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안 나오는지를 확인하시고 진행하셔야 돼요. 만약에 나오면 똑같은 내용이 나오면 거기만 그대로 덮어 씌워주면 됩니다. 다시 복사를 해서 보면은 이름이 똑같은 데를 찾아요. Vehicle add-on accessory wheel이죠. 요 애드온 있네요. 요 애드온 앞에다가 붙여넣고요. 그럼 여기다가 추가했으면 위에도 요 이름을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요 이름을 추가하기 위해선 어디쯤에 요 이름이 기재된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부품의 이름을 하나를 복사를 해서 A30을 찾아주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9번이라고 잡히죠. 반드시 찾기 할 때는 복사했을 때 드래그를 풀어준 상태로 이렇게 찾아줘야 돼요. 9번입니다. 우리가 9번이죠. 똑같은 요령으로 여기에 추가를 해줄 건데 지금 보면 개수가 55번까지 연번이 가있죠. 현재 0번에서 55번 총 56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56개가 돼 있죠. 액세서리 개수 57로 수정해 주시고요. 마지막에 한 줄 복사하셔서 아까 우리가 새로 등록했던 부품 이름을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자, 한 줄 앞으로 해서 스페이스바에서 줄 맞춰주시고 번호 바꿔주시고 다음에 새로 복사한 부품 이름 복사 붙여주시고, 자, 됐죠? 다음에 나머지 두 개 해줘야 되는데 요거는 어디에다가 넣어야 될까요? 보시면 여기 bus install이라고 써있죠. Bus install이라는 것은 여기 버스 로그라는 데다가 우리가 추가를 해줘야 돼요. 버스 로그에 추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job_log 치셔서 검색해 주시면 여기 bus log job이라고 나옵니다. 여기 리스트에 있는 거 말고 한 번 더 눌러줄게요. 그러면 bus job log라고 나오죠? 여기에 하나하나 추가를 해 나갈 겁니다. 애니메이션 hookup 통째로 복사해 주고요. 요 하단 맨 아래 하나 추가해 주고 똑같이 hookup 들어가서 복사 하나 해주세요. 여기까지 복사가 되셨다면 엔트리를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선 현재 우리가 두 개를 했고 두 개를 추가를 해줄게요. 하나는 아까 트럭에 추가되었던 인테리어에 하나를 추가를 해주는 거고요. 그럼 나머지 하나는 뭘까요? 나머지 하나는 춤, 움직이는 동작이죠. 움직이는 동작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럼 우선 움직이는 캐릭터 본체 모델을 트럭에서 보여주기 위해서 복사해 주시고 그 하단에다가 써주면 됩니다. 어떻게 써주냐면 위에 철자를 그대로 써주도록 할게요. 엔트리, 우리 아까 액세서리 목록 추가했던 거 하고 형태는 똑같습니다. 기억하시죠? 시작은 0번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0번의 이름은 추가했던 거 하나 복사해 주고요. 또 하나 더 엔트리 1번, 항상 순서는 0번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0번까지 포함한 개수를 적어줘야 돼요. 그리고 준비가 되셨으면 이제 저장을 눌러주시고요. 게임에 들어가서 잘 적용됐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게임에 들어왔고요. 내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저번에 올려드렸던 1편 영상에 이어서 오늘 이렇게 추천드렸던 프로그램 이용해서 호환되지 않는 local mod를 이렇게 직접 수동으로 수정해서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나머지 다른 local mod들 중에서도 프로그램으로 적용되지 않는 모드들이 있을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이번 시간을 통해서 알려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처음 보시는 분이시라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